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요즘 날씨 너무 좋죠? 저 집순이 집에만 있다가 잠깐 동네 마트 나왔거든요. 그런데 꽃이 활짝 피어 있더라고요. 와, 이걸 이제야 보다니요. 잠깐 동안 즐길 수 있는 이때를 놓칠 뻔했다는 생각을 하니 자주 나와서 계절의 변화를 그때그때 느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초등 고학년 막둥이의 이불을 바꿔주었어요. 좋아하는 인형들도 건조기에 넣고 먼지 털기도 해주고요. 높은 이 층 침대를 사용하다 보면 불편한 점이 몇 가지 있어요. 그중 하나는 자다가 이불이 바닥으로 떨어진다는 점이에요. 아이들이 자다가 이불을 발로 걷어차서 아래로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해낸 방법은 이불을 끈으로 묶어 고정하는 것인데요. 집에 굴러다니는 끈들을 모아두었다가 이런 용도로 사용하고 있어요. 리본끈을 이불 한쪽 끝에 이렇게 바느질로 고정하고 묶었어요. 이렇게 하면 이불이 바닥으로 떨어질 염려가 없어요. 초등 고학년인 둘째 아들은 아직도 혼자 자는 것을 무서워해요. 그래서 좋아하는 인형들을 침대 머리맡에 이렇게 두는데 대신 자주 먼지를 털어주어야 해요. 공간 활용 좋은 이 층 침대지만 불안한 점이 있어서 네트망을 이용해서 침대 가드를 좀 더 높여보았어요. 집안 구석구석 활용도 좋은 네트망. 마침 놀고 있는 거 두 개가 있길래 케이블 타이와 낚싯줄을 이용해서 고정했어요. 혹시나 아이가 발로 찼을 때 쓰러지거나 뭐 휘어지거나 그런 적은 없어요. 여기에 네트망 바스켓을 걸어서 인형도 놓아볼게요. 남자아이인데 인형을 참 좋아해요. 몇 개는 들이맞아 했는데도 이거 다 갖고 있어야 된대요. 옆쪽에 네트망을 더 설치해서 더 안전하고 예쁘게 꾸며봐야겠어요. 둘째 아이 방에 붙박이장이 없어서 아이 방 맞은편 팬트리에 옷을 걸 수 있게 만들어 주었어요.
아이의 드레스룸이자 잡동사니를 놓는 팬트리. 위쪽에 휴지 물티슈를 놓고 이 부분을 가리려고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가림막을 붙여 두었었는데요. 변화를 주려고 떼어냈더니 테이프에 끈적임이 남았어요. 스티커 제거제가 없어서 생각해낸 방법. 싱크대 하부장에 놓아놓은 식초는 아니고요. 사용한 기름을 이렇게 모아두었어요. 손소독제, 폐식용유, 걸레 조각으로 지워볼게요. 걸레 조각에 폐식용유를 묻혀서 끈적한 테이프 자국을 지워요. 지우면서 생각한 게 왜 이 양면 테이프를 여기에 붙였을까였어요. 그때는 쉽게 하려고 붙였던 건데 이렇게 떼어내고 끈적한 거를 지우기는 좀 번거롭잖아요. 기름 안 묻어있는 걸레로 더 문질러주고 마무리를 손소독제를 묻혀서 닦아주면 깔끔해져요. 그래도 이렇게 닦아지니 다행이죠. 기름으로 안 지워지는 부분은 이렇게 조그만 자를 이용해서 긁어줘요. 그리고 나서 끈끈한 면이 조금 남아있으면 손소독제를 이용해서 닦아주면 깨끗하게 닦여요. 팬트리 윗부분은 압축봉을 설치해서 가림막 커튼을 달아봐야겠어요. 캔들을 사용하다 보면 이렇게 움푹 파인 동굴 현상을 쉽게 볼 수 있는데요. 이런 상태로 계속 사용하다 보면 끝까지 사용을 못하고 버리게 되죠. 제가 했던 방법 중 하나인 드라이기 뜨거운 바람은 약한 바람으로도 촛물이 튀니 추천하지 않고요. 호일을 감싸서 캔들을 켜두는 이 방법은 시간이 오래 걸려서 이것도 비추천. 다른 분도 이 방법을 사용해 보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이건 최근에 제가 이렇게 저렇게 해보다가 정착한 방법이에요. 끓인 물 담아놓고 그 안에 캔들 담아두고 다른 일 하고 올게요.
이때 양초 안에 물 들어가지 않게 주의하세요. 또 너무 오래 놔두면 양초가 다 녹아서 적당한 때 꺼내요. 아래와 옆이 일 센티미터 정도 녹았을 때 꺼내서 나무젓가락으로 이렇게 눌러줘요. 그러면 움푹 파인 곳으로 촛물이 들어가는데요. 그리고 나서 굳히면 끝이에요. 촛물이 심지를 덮었다 싶으면 촛물을 옆으로 이렇게 보내면 되고요. 이렇게 하면 캔들을 알뜰하게 끝부분까지 사용할 수 있어요. 뭐 이렇게까지 해야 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혹시나 캔들 동굴 현상으로 불편했던 분들이 계셨다면 참고하시라고 영상 찍어보았어요. 캔들이나 디퓨저를 사용함에 있어서 부작용도 있으니 사용할 때는 환기를 잘 해야겠죠. 캔들을 사용할 때 정말 주의해야 할 것이 화재인데요. 화재 위험이 있는 곳에 양초를 켜놓아선 절대 안 되겠죠. 양초를 켜놓은 것을 깜빡하고 그 자리를 비운다든지 또 혹은 잠을 잔다든지 그러면 진짜 안 되겠죠. 자나깨나 불조심, 꺼진 불도 다시 보자. 자, 이제 지금부터는 이건 정말 잘 샀어. 저희 집 살림템 몇 가지 소개할게요. 신발 신을 때 꼭 있어야 하는 구두주걱. 저희 집 현관에는 딱히 걸어둘 곳이 없어요. 중문 열고 나오자마자 여기서 뽑아가지고 이렇게 신으면 정말 편해요. 그리고 이렇게 슉 다시 꽂으면 되고요. 샤워를 하고 나면 사방팔방으로 물이 튀어 욕실 청소하기 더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샤워 커튼을 달아 사용하는데요. 최대한 잘 마르고 가벼운 소재의 욕실 커튼인 고니 크럼블 샤워 커튼을 선택했어요. 네 가지 색이 있는 걸로 아는데 다음에는 다른 색으로도 사봐야겠어요. 저희 머리 감기 루틴은 머리 헹굴 때 반드시 대야 사용이에요. 접혀 있죠? 사용할 때는 이렇게 푹 눌러서 대야로 만들어서 사용하면 돼요. 염색 후 머리를 감을 때 샤워기로만 하면 찝찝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더 잘 헹구기 위해서 대야를 사용해서 머리를 감고 있어요.
접어서 고리에 걸기만 하면 보관도 깔끔하고, 그래서 저희 집 애정하는 살림템이에요. 주방에서 설거지할 때 이거 없으면 안 돼요. 무쇠팬이나 스텐 냄비, 뚝배기 등에 눌러붙은 음식물을 닦을 때 꼭 필요한 스텐링 수세미예요. 이런 세척솔로 닦으면 음식물이 끼어 불편한 점이 있어요. 수세미도 사용 용도에 맞게 써야 편한 살림을 할 수 있어요. 반영구 스텐 철 수세미는 애벌 설거지를 했을 때 음식물 찌꺼기가 전혀 안 껴서 편하게 설거지가 돼요. 저는 밥하고 나서 압력밥솥 바닥 닦을 때 항상 사용하고 있어요. 마무리는 이렇게 천연 수세미를 이용해서 닦아주면 깔끔하게 설거지가 돼요. 특히 계란찜하고 나서 뚝배기 바닥 닦을 때 정말 최고예요. 주의할 점은 코팅 냄비나 코팅 후라이팬에는 절대 사용하면 안 된다는 거 명심하세요. 다음으로 추천 살림템은 셀룰로오스 행주예요. 높은 흡수력, 빠른 건조로 정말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는 행주예요. 오염된 얼룩은 설거지 비누로 세척하면 잘 지워지고 끓는 물에 살균 세척이 가능해서 더 마음에 들어요. 흠집이 나기 쉬운 인덕션도 이 행주로 닦고 있어요. 위생적이면서 디자인까지 예쁜 행주라 다섯 장 사서 한 장은 공용 욕실, 네 장은 주방에서 사용 중이에요. 어머님이 겉절이 김치와 오이김치를 만들어서 보내주셨어요. 제가 오십 대 아줌마임에도 불구하고 애들 입맛이라 김치를 많이 안 먹어요. 그래서인지 김치를 안 만들게 되는데, 아, 아니 그보다 때 되면 이렇게 감사하게도 어머님과 친정엄마께서 김치, 반찬, 식재료 등을 보내주세요. 참치 액젓을 위에 뿌려서 뒤집으라고 하셔서 하고 있는 중이에요. 맛 좀 볼까요?
와, 진짜 맛있다. 어머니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사월 십일 수요일 임시 공휴일인 국회의원 선거날. 가족들이 집에 다 있어서 영상 촬영이 방해될까봐 둘째 아이가 와서 말을 걸어요. 응?
시끄러워?
아니?
어?
이제 가야지.
어, 수학학원 안 가는데?
응?
나 안 간대, 수학학원.
수학학원 아니라 엄마 투표하러. 이른 아침 일찍 투표를 하고 온 남편이 저에게 투표하러 안 가냐고 말하며 재촉해요. 아이는 아빠의 말을 수학학원 안 가냐는 소리로 들었나 봐요. 임시 공휴일이라 가족들이 있어서 티비 소리, 아이의 단소 연습하는 소리, 평일 수요일에 영상 열심히 찍으며 열일해야 하는 날인데요. 오늘은 좀 쉬엄쉬엄 해야겠어요. 어머님이 주신 거 김치 냉장고에 넣고 이제는 쌀 정리해야겠어요. 티비 야구 중계로 집안이 더 시끄러워졌어요. 어? 홈런 쳤나?
홈런 쳤어?
쌀을 소분해서 담아놓으니 저는 편하더라고요. 새로운 생수병이 생겨서 몇 날 며칠 걸려 바짝 말려놓았어요. 깔때기는 콜라병 재활용. 이 페트병에 쌀을 담아서 계속 사용하는 것은 아니고요. 몇 번 재활용해서 사용한 후에는 버리고 있어요. 겨울과 봄, 가을에는 저희 집 곳간인 여기 다용도실에 쌀을 보관하고 있고, 날씨가 더워지면 쌀 페트병을 김치냉장고에 보관하고 있어요. 할 일 어느 정도 해두었으니 민증과 돋보기 들고 얼른 투표하고 올게요. 고층 아파트에 사니 땅 밟으러 한번 내려가는 것이 쉽지가 않아요. 둘째 아들이 햄버거 사러 내려갔는데 올 때가 되었는데. 벌써 갔다 왔어? 어, 올라가. 응. 투표 장소가 단지 내 아파트 관리사무소라 후다닥 빠르게 하고 왔어요.
집으로 올라가면 땅을 또 언제 밟을지 몰라서 꽃 구경 잠시 했어요. 이번 주는 평일에 공휴일이 끼어 있어서 일주일이 더 빠르게 지나간 것 같아요. 사월에는 모임 등 행사가 많아서 바쁘게 지낼 것 같아요. 끝까지 저의 영상 봐주신 구독자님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인돌소돌맘이었어요. 행복하세요.